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간단히 부탁드릴게요. 아까 연주하신 곡.
<laughs> 핸델 하볼센의 파사칼리아라는 곡 도입부 연주했고요. 좀 갑자기 연주를 하게 돼서 간만에 즉흥적인 영감이 떠오르는 그런 연주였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
지금 이 곡을 선정한 <laughs> 뭔가 있을까요?
이 곡이 가장 대중적으로도 제일 알려져 있다고 생각해서.
즉흥적으로 연주하기에는 가장 유명한 곡으로 해야 <laughs> 되지 않나.
<laughs> 자꾸 즉흥적을 강조하시는.
<laughs> 네.
네.
네, 저는 이것저것 실내악, 협연 이런저런 연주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2월에 독주회도 있어가지고 독주회 준비를 이제 시작할 예정에 있습니다.
이번 달 아니에요?
<laughs> 네.
와, <laughs> 역시. 네, 저 또한 또 실내악 협연 여러 가지 무대, 특히 올해는 협연이 되게 많아가지고요. 7월에는 제 소원이었던 돈키호테를 드디어 연주를 하게 되어서 벌써 연습 시작했어요. <laughs> 네, 너무 좋아하는 곡이라 약간, 예,
어떻게 알게 되셨는지.
객원으로 와주셨거든요. 베토벤 전곡 시리즈 연주 중에 그때 굉장히 많이 친해졌던 것 같아요.
5년 전, 네, 5년 반 전이었던 것 같아요.
5년, 네, 네. 처음에 좀 반신반의했죠. 너무 기라성 같은 분들이 홈페이지에 올라와 <laughs> 계시더라고요. 일단 저는 평생 라센 AD선은 항상 평생 라센을 써왔었기 때문에 더 뜻깊었고, 그 주위에서도 굉장히 축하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
저 같은 경우는 어떤 특정한 줄이라던가 아니면은 어떠한 것이든 제가 쓰고 있다고 생각이 들면은 좀 바꾸기를 좀 쉽지 않아 하는 타입이거든요. 근데 마침 기회가 닿아서 일캐논을 접하게 됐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연주에도 많이 활용하고 연습하는데도 활용하고 그랬었는데 또 타이밍에 어떻게 잘 맞게 그렇게 또 심준호 선생님 다음으로 선정이 되어가지고 요즘 가장 핫한 첼리스트니까 <laughs> 괜히 저도 <laughs> 좀 핫한 기분을 느껴보고 <laughs> 아니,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.
제일 핫하시잖아요. <laughs> 제일 바쁘신 바이올리니스트인데. 네. 워낙에는 이제 제가 모든 현을 일캐논 다이렉트를 썼었는데요. 얼마 전에 adjust를 했거든요, 악기를. 그러고 났는데 오히려 라센 오리지널 스트롱하고 다이렉트의 궁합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약간 채워주는 느낌이 더 든다고 할까요? AD선이? 악기마다 다르겠지만요. 그래서 현재는 AD는 그냥 오리지널 스트롱이고 GC는 지금 다이렉트 일캐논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 가지 바꿨는데 여기 이 줄 걸이들도 티타늄으로 바꾸고 열 처리를 했어요. 나사 또한 마찬가지로. 나사 뭐 열 처리하면 소리가 좀 바뀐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랑 요건 이제 페르남부코 endpin holder 하모니에서 나온 건데 시티악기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요. <laughs> 네, 네.
당당하게 하세요. <laughs>
Endpin도 지금 아마 완전히 수세 작업으로, 네, 용광로에 녹여서 망치질을 2만 번 정도 하셨다고. 네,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했는데 이 세팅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오리지널 strong 2개와 direct. 네.
원래는 작년 말까지 몇 년 동안 일캐논 솔리스트 그리고 Warm and Broad A선으로 그렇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다가 올해 접어들면서 1월, 2월 그리고 2월 사실 독주에도 all 바로크 레파토어여가지고 1월부터 해왔던 레파토리들이 심지어 협연곡들도 다 고전곡이었어요. 그래서 협연할 때도 고전곡이고 그리고 실내악 할 때도 다 베토벤, 모차르트, 슈베르트 이런 곡들이 좀 포진되어 있었는데, 그래서 한번 좀 일캐논 미디움으로 써보자고 마음을 먹어서 쓰고 있었는데 굉장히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2월 독주회까지 미디움으로 쓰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.
그 바로크 곡들 할 때 warm and broad로 다 바꿔요. 왜냐면 약간 작은 음 컨트롤하기 훨씬 쉽거든요, 제 입장에서는. 그래서 항상 좀 섬세하고 그런 곡을 해야 된다 할 때는 좀 warm and broad 쪽 많이 가고요. 뭐 실내악이나 독주나 협연 같은 건 거의 다 direct 쓰는 것 같아요. 네. 그건 충분히 매력 있는 줄이라 생각해요. 그리고 특히 너무 막 튀는 악기들, 고음이 찢어지는 악기들 이런 것들한테 좋은 처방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제가 어떤 새로운 것을 좀 시도하는 거를 두려워하는 성격이어서 미디움을 쓸 기회가 없어서 솔리스트 위주로 많이 썼었는데, 사실 이 악기가 이제 현대의 악기인데 쓰기 전까지는 이제 여러 재단에서 올드 악기 좀 명기들을 많이 대여를 받았었거든요. 그럴 때는 이제 악기 자체의 탁월 특출함이 있으니까 줄로서 그거를 커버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느껴져서 오히려 moderate한 보통의 텐션을 가진 줄의 밸런스를 좀 더 많이 선호를 했었던 것 같아요. 중요시하게 여겼었던 것 같아요. 이제 현대 악기로 바꾸고 나서 이 줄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이 악기가 가지고 있지 않은 또 무언가를 확실하게 끌어내는 부분에서 줄이 많이 도움을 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제가 일캐논으로 바꿨던 순간인데, 일캐논의 솔리스트가 어떤 면에서는 줄 하나당의 텐션이 확실하게 잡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하나하나를 이렇게 보면은 G선은 정말 G선처럼 극대화된 소리가 나고, 그리고 E선은 또 E선의 특색에 맞춰서 화려한 그 색채가 나오고, 어떻게 보면 자극적인 효과를 내는데 특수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특정한 현대 악기에 굉장히 좀 잘 맞고, 아무래도 바이올린은 좀 solistic한 악기다 보니까 현대 악기를 쓰는 사람으로서 항상 그 오케스트라와 협연을 할 때, 특히 이 풀 세팅으로 협연을 해야 될 때, 그런 낭만 작곡가 이후 곡을 해야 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는다고 느꼈었거든요. 일캐논 솔리스트 같은 그런 줄들한테서. 올해 시작이 된 순간부터 이제 미디움으로 처음 써봤는데, 솔리스트에 비해서 줄 하나하나당의 음색의 특성이 좀 굉장히 부드럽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그래서 다른 악기들과의 조화로움도 솔리스트에 비해서 조금 더 수월하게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느껴져서, 그 실내악 했을 때의 이로운 그런 부분뿐만이 아니라 고전 음악 같이 바로크 음악 같이 가벼운 레파토어들을 표현을 해야 될 때 부드러운 느낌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수월하다고 느껴져서 최근 몇 주 동안은 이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
근데 저는 반대거든요. 다미 선생님 말씀이랑 약간 저는 모던만 썼거든요. 그래서 OD를 쓴 지는 이제 2년인데 제가 줄을 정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줄을 다 써본 것 같아요. <laughs> 말도 안 되는 줄도 써봤어요. 금색 줄이 있더라고요. 그거 아시죠? 예. 그것까지 해봤는데 뭐 결국 돌고 돌아 다시 라센으로 <laughs> 그렇게 되더라고요. 네. 저는 오히려 이 악기가 너무 만족이 되는데 A선이 유독 약한 면이 있거든요. 그래서 찾은 게 그 라센 솔리스트가 원래 국민 세팅이라고 불릴 정도로 있는데 안 맞더라고요. 근데 일캐논 다이렉트 오히려 굉장히 잘 맞았었어요. 그러고 나서 악기 세팅을 바꾸고 나서 이제 다시 돌아온 건데 지금은 이제 GC가 라센 이게 아니면 안 되더라고요. 다른 줄이 안 맞더라고요. <laughs> 신기하게도. 그래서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. 네.
수명이 어떤 느낌인지.
그 줄을 처음에 갈아 끼웠을 때 내는 특정한 컬러들이 있고, 그 줄을 써가면서 새로운 음색을 발현을 해내는데, 갈아 끼우고 나서 며칠 정도 더 있다가의 소리를 정착한 그 소리를 연주자들이 더 선호하기는 하거든요. 그 날짜까지 생각한다면은 한 달은 조금 넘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어떤 때는 너무 좀 센 곡 안 하는 그런 시기에는 가볍게 쓰는 그런 시기는 거의 2달까지도 <laughs> 쓴 적이 있었고요. 개인적으로 그 A선이 그 Warm and Broad A선이 있고 아닌 선이 있는데 Warm and Broad A선이 조금 더 수명이 길다고 느껴지기는 했어요. 한 2주일 정도 더 긴 것 같아요.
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줄을 굉장히 자주 갈아서 제 주변 얘기로는 굉장히 길다고 들었어요. AD는 곧바로 나고요. GC는 하루 걸렸어요, 저는. 네, 거의 하루 정도 적응하는데. 네. 근데 AD는 저 연주 직전에도 갈고 그러거든요. 줄 풀림도 굉장히 덜하고요, AD가. 그래서 그렇게 많이 있었었죠. 가지고 다니면서. 네.
제 생각에는 뭔가 잘 모르지만 말씀 들어보니까 첼로보다 바이올린이 그런 성향이 좀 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. 워낙 줄 자체가 좀 짧고 얇은 편이다 보니까 첼로에 비해서 그 특유의 막 갈았을 때 나는 챙챙거리는 소리가 바이올린에서는 사실 이 줄뿐만이 아니라 어떤 줄이든지 그런 소리가 나는 시기가 있거든요.
그 일캐논이 원래 바이올린 줄이었다가 첼로로 된 거죠? 그냥 취향인가? 그냥 챙챙거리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.
근데 첼로는 뭔가 좀 아무래도 그 프로젝션이 조금 더 바이올린보다 불리한 입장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 음역대 자체가 낮다 보니까 다이렉트한 소리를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약간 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 진짜 모던같이 안 생겼네.
네, 이거 제작자가 프랑스에서 오래 살아가지고 네,
진짜 이쁘다. 맞아. 진짜 이 F월 주변도 너무 예쁘고.
네.
아, 이거 루젤이에요.
이거는 과르네리 카피. <laughs>
50까지 갚아야 합니다.
생활 루틴인가요? 아니면 악기적으로?
악기적으로.
아, 네. 사실 어렸을 때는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칼플래시 <laughs> 연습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학생들한테만 그렇게 좀 강요를 하고 <laughs> 정작 저는 나는 이제 <laughs>
<laughs> 그러면 선생님 하실 필요 없어요. 네. 네.
그래도 제가 항상 하는 그 4번 손가락 강화 그 웜업 연습이 있거든요. 네, 그 웜업은 꼭 해주는 편입니다.
저도 똑같은데.
진짜요?
네. 아니, 코스만이라는 게 있는데 전 이걸 이렇게 시켜요.
와.
그러니까 계속 하니까 여기 이렇게 근육이 생기더라고요.
우와.
애들한테 시키고 저도 해요. 루틴.
<laughs>
근데 진정한 루틴은 저는 원래 그 연주 전에 돈가스 먹어야 되거든요. 근데 올해 연주 때 계속 곰탕을 먹고 있어요. 네.
곰탕이 좋죠.
<laughs> 편입해 주세요.
저는 그런 시기들이 찾아올 때 아예 좀 악기를 놓는 편이고요. 뭔가 음악을 계속 고민하면서 막 연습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그 악기를 붙잡고 좀 늘어지는 그런 타입보다는 그 스위치를 꺼버리거든요. 집에 있는 고양이들이랑 같이 침콕 하면서 거의 뭐 24시간 동안 누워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유튜브 보면서 여행 유튜버들 엄청 유명하잖아요. 뭐 라던가 <laughs> 라던가 열심히 보면서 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또 악기를 잡고 싶어지는 시기가 찾아오더라고요.
저는 좀 일을 더 만드는 편인 것 같아요. <laughs> 오히려 더 막 좀 일 벌리고 더, 네. 약간 일벌레 기질이 있어가지고.
과로로 또 쓰러지시면 안 되니까 저처럼 많이 쉬면은 굳이 곰탕 안 먹어도 되거든요.
네.
네, 저는 이제 2월에 그 금호아트홀에서 올 바로크 그 독주회 예정하고 있고요. 그리고 올해 이런저런 실내악 협연 연주들 예정하고 있으니까 <laughs> 많은 관심 <laughs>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도 3월에 대전 시향과 또 드보르작 협연이 있고요. 그리고 7월에 광주 시향이 있었고 9월에 이제 제 독주회가 있는데 올 슈만 프로그램으로 해서 시인의 사랑을 첼로로 하고 또 슈만 여러 가지 곡들 준비하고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라센 일캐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 안농이라니. <laughs>
우정 셀카 타임.
한 번은 제가 희생할게요.
그거 희생 아니라니까요.
<laughs> 둘, 셋. 약간 어질어질한데.
<laughs>